아, 시끄리는데 이거 현가리는 진짜 추월 라인이 더럽게 안 나와요 진짜.
We need you to give other cars as much space as possible today. With this many cars on track, we're expecting trouble at the first corner.
상대방 실수를 유발하는 수밖에 없는데 일단 스타트에서 한 5등까지 뽑아봅시다. 이거는 눈뻥. 아, 두 개 다밖에 못 올라갔네요. 아씨, 트러블 조차 때문에.
That move was illegal. Return the position.
아, 진짜. 아, 저 트러블 때문에 다 이 트러블 때문에 이거. 트러블 때문에 망했네요 이거. 씨. 저 차가 안 돌았으면 나 쭉 치고 나갈 거였는데 저것 때문에 피한다고 움츠러들고 그 때문에 완전 다 꼬였어, 다 꼬였어 작전이. 100% 저 차 안 나왔으면 내가 5등인데. 아, 나 미치겠네. <laughs> 아, 씨.